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현재 수세에 몰린 국민의힘이 백신으로 문재인 정부를 흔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의 반응은 굉장히 안 좋은데요. 거기에 SBS 보도도 찬물을 완전히 끼얹었습니다. 현재 김종인 국민의힘 위원장이 내부 분열부터 시작해서 본인들의 대선, 서울시장 후보도 제대로 못 내고 있는 그런 현실에 문재인 정부를 어떻게든 흠집내려고 안달이 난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불안감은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요. 저렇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관련해서 부작용이 심각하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다가 오히려 뼈를 맞는 기사입니다. 한마디로 국민의 백신 불안감만 계속해서 부추기면서 이거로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대부분의 시민들 눈에는 그저 정부 비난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게다가 김종인의 말은 사실과도 달랐고요. 지금 김종인 위원장은 부작용이 심각하다고 언플을 하고 있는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논란은 효능 부분 때문에 발생한 거지 안전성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부와 전문가들의 평가도 안전성에 문제가 있는 백신은 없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국민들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는 게 지금 국민의힘과 김종인의 주장입니다. 김혜령 국민의힘 대변인 역시 비슷한 주장을 했는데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해서 불허한 유럽 국가는 스위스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국가들이 줄줄이 불허 결정을 내렸다는 식으로 주장하고 있죠. 계속해서 저렇게 문재인 정부 백신에 대한 신뢰를 낮췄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스스로 책임이 없는지부터 되돌아봐야 된다고 뼈를 맞기도 했는데요. 게다가 SBS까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불안을 심화하는 보도로 최근에 또 엄청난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간호사 2명의 접종 거부 사례를 저렇게 침소봉대해서 국민들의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데 일조를 한 겁니다. 의사, 약사, 간호사 등 의료 관계자 1417명이 서명했다는 내용도 일부 인터넷 매체가 맥락 없이 인용하면서 백신을 못 믿게 만들고 있는데요. 성명서는 애초에 아스트라제네카를 문제 삼은 거라기보다는 코로나19 백신 의무 접종 법안에 반대한다는 그런 취지고 애초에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백신 맞지 말자는 겁니다. 수많은 감염병 전문가들의 의견을 전부 부정하는 셈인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목적으로 지금 저렇게 주장한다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게다가 가짜 이름, 가짜 이메일로 서명을 수차례 반복했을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고요. 최근에 유승민 씨는 문재인 대통령이 1번으로 접종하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65세 이상으로 접종 대상에서 제외가 된 상황이죠. 역시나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했습니다. 나라가 망해야 사는 정당, 백신까지 저렇게 정쟁에 이용하냐?
최소한의 최대한 많은 백신 접종이 필요한데 저렇게 어떻게 무능한 발언들만 내뱉을 수 있냐? 코로나가 진정되는 게 불안한가 보다. 이런 입장들이 굉장히 많은 댓글로 달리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유승민 씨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문재인 대통령이 먼저 맞아서 불신을 없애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다가 오히려 엄청나게 논란만 부추겼습니다. 댓글이 10,000개가 훌쩍 넘길 정도로 엄청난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처음에 백신이 늦게 온다고 난리치더니 백신을 들여오니까 부작용이 심하다, 대통령 먼저 맞아라. 그저 문재인 대통령을 기준으로 욕하기에 급급한 저들의 현실이 제일 야당의 민낯입니다. 그리고 현재 금고형 이상 의사면허 취소법을 추진하고 있는데 의협에선 백신 접종을 중단하는 걸 검토한다고 입장을 밝혀서 엄청난 논란이 예상되는데요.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렇게 백신 접종을 가지고 국민들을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일 조금 더 자세한 영상을 통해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벌써부터 엄청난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협 관련해서는 내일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무쪼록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국민 위로금 가지고도 대통령 개인 재산으로 주면 감사하게 받겠다, 이런 터무니없는 소리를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저쪽은 어떠한 대책도 제대로 내지 못하고 그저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마디라도 하시는 걸 기다리고 있다가 그거에 대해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있는 거죠. 저러니까 국민들의 선택을 못 받는다는 생각은 전혀 못하나 봅니다. 아닌가? 혹은 생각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어떤 철학과 정책과 이런 거에 대해선 어떠한 대안도 제대로 내지 못하니까 저런 식으로 비난만 하는 거겠죠. 선거용 환심 얻기에만 골몰하고 있다고 하면서 백지수표로 국민 세금을 내가 선신 쓰듯 선거를 위해 남발한다고 김혜령 국민의힘 대변인이 저렇게 조롱을 했는데요. 윤희숙 씨도 비슷한 주장을 했죠. 전국민 위로금 감사한데 대통령 개인 재산으로 줄 거냐? 한마디로 세금으로 전국민을 위로하기 위해 뿌리겠다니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하는 건데 대통령과 참모 여러분의 사재를 모아 국민에게 위로금을 주시라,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승민 씨도 대통령 개인 돈이라면 이렇게 흥청망청 쓸 수 있겠는가? 내가 낸 세금으로 나를 위로한다니 이상하지 않은가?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있는데 결과가 어떨까요? 굳이 반응을 안 보더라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명박 22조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강바닥에 쏟아부은 22조는 이명박 사재냐? 그리고 저 지금 저런 비아냥대는 국회의원들도 하는 거 없는데 월급 반납해라, 국민의힘도 당신들 주머니 걷어서 운영해라, 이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한 똥볼을 찬 거고요.
그리고 저는 황교안, 나경원이 바로 떠올랐습니다. 총선 때 황교안, 나경원 다들 잘 기억하시죠? 게다가 나경원 씨는 지금 서울시장 후보로 나와서 온갖 선심성 공약들을 내밀치고 있는데 실제로 황교안 씨 같은 경우에도 재난지원금 전 국민에 50만원씩 지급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바도 있습니다. 전 국민에게 1인당 50만원 즉각 지급하라고 황교안 씨가 대통령한테 주장했었는데 도대체 저긴 뭡니까? 소신도 없고 철학도 없고 그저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니까 이렇게 스텝이 꼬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라면서 최근에 고백록을 내기도 했는데 황교안 씨를 사실상 제대로 들이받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나경원 씨 또한 지금 나경영이란 얘기를 듣고 있지 않습니까? 오신환 씨도 오죽하면 내부 저격을 할 정도로 나경원 씨가 터무니없는 소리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게 전형적으로 국민들 세금 가지고 말 같지도 않은 공약을 내비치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경영 돼도 좋다 그러면서 정면 돌파를 결정하기도 했는데요. 사실상 나경원 씨도 나경영이 돼버리면서 끝난 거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다음 소식인데요. 최근에 윤석열 씨가 핀셋 인사 안 된다면서 친정권 검사 요직설에 경고를 날렸다고 하는데 진짜 건방지단 생각밖에 안 듭니다. 검찰총장이 도대체 자기 상관한테 이래라 저래라 저게 뭐하는 짓입니까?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도 없는 듯이 언론에서 보도하는 건 또 뭡니까? 그리고 진짜 어이없는 건 저렇게 현 정부를 옹호하는 발언을 해왔다. 그러면 반정부 세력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리고 지난 이명박근혜 정부 때는 왜 이런 식으로 보도를 안 한 거죠? 많은 시민들 또한 당연히 윤석열 검찰총장의 저런 행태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음 영상을 통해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